내일이랑 모레 가정방문 각각 하나씩 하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에 방문이 예정돼 있긴 한데 갈지 말지는 좀 고민 중이에요. 마땅히 할 게 없어요. 이번에 온 거는 사실 그냥 가정 방문하려고 온 거라 선물 주려고, 내가 언제 다시 올지 모르니까 그냥 마지막으로 만나서 선물들 좀 주고 감사를 표하고 싶어서 온 건데, 글쎄요, 뭐 선물 주는 거 말고는 할 게 없네요, 딱히. 이 사람이 참 무서운 게 불감증에 걸리는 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뭐든지 처음에는 신기하고 재밌는데, 마사지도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 예전에 굉장히 오래전 영상에 주재원 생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봐라 그 얘기를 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처음에야 재밌겠죠. 근데 이게 1년, 2년이 지나도 재밌을까? 온 정신이 다 뭐라고 해야 됩니까? 여자랑 노는 거? 온 정신이 다 이제 그쪽에만 가 있다고 하면은 뭐 재밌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그러니까 다 사람에 따라 다르지 않겠습니까? 저는 일단 마사지를 가면요, 아무 느낌이 안 나요. 이제 불감증입니다. 불감증. 그러니까 그 불감증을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 모르겠어. 치료가 안 됩니다. 그리고 바도 진짜 안 가는데, 제가 클럽은 워낙 싫어하니까 클럽은 원래 안 갔고, 바는 옛날에 좀 많이 다녔는데 바도 다 부질없다고 생각해서 안 가는데, 요번에 영상 찍으려고 한번 갔어요. 아직 편집을 못해서 못 올렸는데, 편집해서 올릴 때 이제 그냥 가격 시스템이 대충 어떻게 됐는지, 우리 이제 그 여행 오시는 분들이 바 함부로 가면 큰일 난다는 거 좀 경각심을 드리고자 그런 취지로 영상을 찍으러 간 건데, 돈 많이 깨졌습니다. 두 번 갔거든요. 이제 그 정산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이 왜 바에 가면 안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확실히 한국 사장님들이 하는 데가 제일 좋아요. 이게 외국에 있다 보면 이게 우리 그 어른들이 얘기하는 게 외국 나가면 한국 사람 조심해라 이러잖아요. 뭐 맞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뭐 유흥이나 이런 쪽에서는 한국 사람만큼 양심적인 데가 없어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눈탱이를 제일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가격을 알고 갔으면 괜찮은데, 내가 생각지 못한 비용이 튀어나오면은 이게 눈깔이 뒤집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못 참는 게 그거거든요. 그리고 한국인 대상으로 영업하시는 사장님들은 그 눈탱이를 치면 쓸 수가 없어요. 투명하게 오픈을 해놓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 가서 비싸면 안 가면 되니까. 근데 이제 로컬이나 이런 데는 숨겨진 비용이 엄청 많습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뭐 자세한 가격 얘기는 그 바 영상 올릴 때 할 거고요. 오늘 할 얘기는 그 남북의 지역감정. 지역감정이 없다, 지금은 없어졌다 뭐 이렇게 야부리를 터는데 아니에요. 있어요. 없다고 하지만 다 있다고. 우리나라도 뭐 이제 거의 없어졌잖아요. 근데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완전 없어진 건 아니거든. 근데 여기는 그 정도가 약간 더 심하다고 보시면 돼요. 베트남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이제 남자는 북쪽 남자, 여자는 남쪽 여자. 우리나라는 남남북녀라고 하잖아요. 여기는 북남 남녀예요. 왜 북남 남녀냐? 그 언어 차이도 있고 성향 차이도 있는데, 북쪽 남자들은 일단 대체적으로 얼굴이 잘생겼습니다. 중국계 피를 많이 받았으니까 더 잘생겼다고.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남쪽이나 북쪽이나 다 키가 큰데, 일단 북쪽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도 크고 잘생기고 이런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một trai năm gái라고 남자 하나가 여자 5명씩 갖고 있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여자애들 사이에서 유명한 얘기예요, 이게 một trai năm gái. 그래서 호치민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북쪽 남자애들이 잘생긴 거는 인정을 해. 잘생긴 거 알아요. 근데 북쪽 남자를 만나기 싫다고 그렇게 야부를 텁니다. 왜 야부를 터냐? Một trai năm gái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러니까 외국 애들이 그 한국 연예인 보고 한국 남자 잘생겼다고 이렇게 어떤 그런 환상을 갖는 것처럼 이제 북쪽 남자에 대한 환상이 있어요. 근데 겉으로는 싫다 그래. 북쪽 남자 잘생겼는데 một trai năm gái라서 싫다고 한다고. 근데 막상 만나면 또 다르겠지. 만나기 전에는 그렇게 입을 털겠죠. 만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 그리고 일단 북쪽 여자가 제가 첫날에도 얘기했지만 왜 그렇게 이렇게 표독스러운 애들이 많은지 모르겠다고. 그냥 한국 여자 저리 가라니까 더 심하다니까. 그 한국에서 싸가지 없는 애들 모아다 놓으면 딱 여기 하노이 여자애들 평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왜 이렇게 차갑지? 뭐 이건 농담이고요. 뭐 들어보니까 저도 예전에 공부 좀 해보니까 북쪽이 살기가 더 어려우니까 과거부터요. 그러니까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고 뭔가 이렇게 저축도 좀 해야 되고 뭔가 이렇게 대비가 돼 있어야 되고 생각이 많은 거예요. 남쪽 애들, 특히 miền Tây 애들은 생각을 그렇게 많이 안 하거든. 옛날부터 이렇게 먹는 건 풍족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miền Tây 애들이 북쪽 애들을 싫어합니다. Miền Tây 여자애들이 북쪽 남자애를 싫어해요. 만나본 miền Tây 여자는 다 싫다 그랬어. 그러니까 miền Tây 여자애들이 그 miền Bắc 그 북쪽 사람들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이 되게 많아요. 안 좋은 얘기 되게 많이 해줘. 북쪽 남자애들은 옷은 그럴싸하게 멋있게 입었는데 돈이 없고, 남쪽 남자들은 옷은 평범하게 입는데 돈은 많다, 뭐 이런 얘기? 그런 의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차이가 있는 거야. 북쪽 남쪽에서 인식의 차이가 있는데, 특히 지역감정이 miền Tâi랑 miền Bắc이랑 그 차이가 갭이 크다. 그리고 역사적인 이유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제가. 도대체 어떤 게 그런 이미지를 걔네한테 심어줬을까? 도시 출신 여자애들은 딱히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miền Tâi가 고향인 여자애들 그런 얘기를 해서 뭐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북쪽 남자들이 잘생기긴 했는데 하여튼 북쪽 애들은 다 싸가지 없다 뭐 이런 인식이 워낙 많아가지고 애들이 그러더라고. 남쪽 남자가 최고다, 다정하고 자상하고. 남쪽 남자애들은 말투부터가 애교스럽거든. 자상한 거야. 그러니까 자상한 남자 좋아하는 겁니다. 저도 지금 이 남쪽 억양을 지금 연습을 좀 하려고 하거든요. <laughs> 제가 말할 때 이제 북쪽 억양으로 말을 하는데 남쪽 억양으로 말하면 좀 더 귀엽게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북쪽 남자들도 이제 남쪽 여자에 대한 환상이 많아요. 하노이 남자들도 하노이 여자들의 차가움에 많이 이제 밀렸나봐. 남쪽 여자에 대한 환상이 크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결혼하시는 분들 이제 남쪽 여자랑 많이 하실 거잖아요. 북쪽 여자랑 결혼하기 힘들거든. 우리나라 여자애들 엄청 귀엽고 상냥한 거 보신 적 없으시죠? 저도 본 적 없습니다. 근데 요즘에 유튜브 때문에 볼 수 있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잘생긴, 정말 엄청 키 크고 잘생긴 남자들이 뭐 갑자기 아무 말 없이 가서 뭐 양산을 씌워준다던가 갑자기 뭐 사탕을 준다던가 이랬을 때 여자애들 반응을 찍는 영상도 있지 않습니까, 요즘에? 그런 거 보면은 와, 우리나라 여자애들이 이렇게 귀엽고 상냥했나 싶어요. 예. 맞습니다. 이게 북쪽 여자들, 여기 하노이 여자들도 되게 차갑고 그렇게 보이는데, 이제 엄청 잘생긴 유튜버들 이런 분들이 여기 등장하면은 한국 여자처럼 귀엽고 이제 상냥하게 변합니다. 그만큼 얼굴을 본다는 얘기입니다. 네, 북쪽 여자들은 얼굴을 많이 봐요. 남쪽 여자들은 얼굴 안 보진 않겠지. 안 보진 않겠는데 그 기준선이 그래도 더 관대하다. 예, 더 관대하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나 같아도 결혼할 때는 남쪽 여자랑 결혼하지. 북쪽 여자랑 결혼할 때면은 뭐야, 그냥 우리나라에서 듀오 가입하는 게 낫죠. 아, 근데 물론 북쪽 여자들 중에서 진짜 엄청나게 아름다운 애들이 있긴 있어요. 엄청나게 아름다운데 그게 이제 나랑 관련 없는 사람들이지. 하여튼 남쪽 여자들은 한 여자한테 뭐 여자친구 한 명밖에 없다 뭐 이런 그냥 개소리를 하길래 뭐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사람마다 틀린 거니까. 호치민에 제가 2016년에 처음 왔을 때 그때 알게 된 여자 3명 있었는데, 무리가 약대 다닌 애들. 그 중에 한 명이 한국 남자랑 결혼을 했었습니다. 나이가 좀 많은 20대 초반에. 약대 졸업하자마자 바로 했으니까 한 23, 4살 했겠네. 근데 최근에 제가 페이스북에 그 여자애가 결혼을 2018년에 했나? 그때부터 페이스북 활동이 전혀 없었거든요. 페이스북에 그 남자랑 결혼한 게 사진이 올라왔었거든요. 드레스 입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 뒤로 전혀 활동이 없다가 얼마 전에 그 그냥 추천 친구의 이름이 약간 비슷한 거예요. 얼굴도 약간 비슷한 것 같고, 그러면 눌러서 들어가 봤는데 걔더라고. 그러니까 결혼을 할 때요, 페이스북에 남자가 그거 올렸잖아요. 근데 결혼하고 나서부터 그 페이스북 활동을 중단하고 채널을 따로 만든 거야. 페이스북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든 거예요. 다른 이름으로 하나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활동을 해왔더라고. 2018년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그 남자분이랑 결혼해서 한국에 와서 한국에 있는 대학하고 어학원이겠지? 어학원이겠죠. 예. 그 대학, 한국에 있는 대학 다닌 것도 있고요. 사진도 있고. 근데 지금 2024년, 25년, 5년이잖아요. 2025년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2025년 말인데 결혼한 지가 7년이 지났잖아. 애 사진이 없어요. 더 중요한 거는 그 페이지에 남편 존재 자체가 아예 없어요. 남편 자체가 지워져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한국에서 겁나 막 돌아다니는 사진이 있는데 남편은 안 보여. 그러니까 그걸 봤을 때 국적까지 취득하고 이혼한 것 같아요. 애도 안 낳고. 그래가지고 막 돌아다니면서 엄청 막 남자들 많이 꼬였는지 팔로워가 한 10,000명 되더라고요. 친구가, 페이스북 친구가 한 10,000명 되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아, 진짜 조심해야겠구나, 여자 조심해야겠구나. 그러니까 그 남자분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2018년도에 결혼할 때 그 페이지 아직도 그대로 그냥 있습니다. 그 페이지는 버려놓은 거지. 그래놓고 한국에서 지금 한국에 있는지 호치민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마지막 사진이 올 초에 한국에서 찍은 사진이었으니까 참 좀 그랬어요.